지난 사월 십일일 선문대 국제회의실에서 가나 아시시대학 패트릭 아우아 총장의 명예박사 학위수여식이 열렸습니다. 행사는 이영현 대학원장의 추천사를 시작으로 문성제 총장의 학위수여, 패트릭 아우아 총장의 학위 수락사로 진행되었습니다. 아우아 총장은 글로벌 교육의 중요성과 아프리카 청년들에게 열린 기회의 가치를 강조했습니다. 문성제 총장은 축사에서 그의 비전에 깊이 공감하며 지속적인 협력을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아프리카의 미래를 여는 교육 혁신가이신 패트릭 아우아 총장님의 업적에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담아 선문대학교 교육학 명예박사학위를 수여합니다.
이날 두 대학은 교육 협력을 위한 엠오유를 체결하며 앞으로의 교류를 약속했습니다. 이어서 참석자들의 기념 촬영과 함께 훈훈한 분위기 속에서 마무리됐습니다. 이상 에스유비에스 지혜진이었습니다.